중국 장가계의 보봉호입니다. 댐을 쌓아서 만든 인공호수로 약 2.5km의 길이와 274헥타르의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평균 수심은 72m로 매우 깊습니다. 주변의 산봉우리가 장엄한 경치를 이루고 있습니다. 유람선을 타고 이동 중에 보이는 기암들의 모습은 장가계의 기암석들과 유사하게 생겼습니다. 유람선 관람이 지루해질 때 즈음 가이드분께서 관람객들에게 장기 자랑을 시키네요. 한국인이라면 춤과 노래를 뺄 수가 없겠지요. 제 친구는 극 I의 성격이라 뻘쭘하게 5분 동안 서 있다가 들어왔습니다. 중국의 소수민족인 토가족 남성분과 여성분이 중간중간 노래로 반겨줍니다. 노래 끝에는 환호하는 소리를 내는 게 특징입니다.
우리 노래 어떻게 해요?
관람 끝 무렵에는 선녀바위가 나오는데 물 위로 저런 바위가 버티고 서 있다는 게 너무 신기했습니다.
밑에서부터 2m 위로
조금 지루할 수 있는 유람선 관람이지만 패키지 여행에는 거의 포함되어 있어서 앉아서 휴식을 취한다는 느낌으로 관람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